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다들 안녕하세요!
저는 bj 미래예요.
전 그달 도빈이에요.
야, 놀이터 가서 맥주 마시자.
언니 놀이터 익숙하잖아요.
안 간지 오래 좀 됐지.
언니 학창시절에 겁나 많이 갔잖아요.
아, 놀이터 뭐야? 맞아, 놀이터가 내 제이의 집이었어.
아 진짜로 거기서 뭐 했어요?
아, 거기서 뭐 이것저것 했지. 삐뽀 삐뽀 경찰 아저씨도 만나고.
헐, 이거 진짜다. 여러분들 이거 진짜예요. 이거 진짜 지어낸 거 아니고 진짜 진짜인 것 같아요. 그죠? 맞죠? 술 먹고 주접 떨자. 아, 고민 좀 해볼게요.
명분, 명분을 달라.
명분을 달라.
그치?
어, 저 약간 떡튀순 라면이랑 쫄볶이?
쫄볶이도 맛있겠다.
후 리을 알 이득 님이 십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.
아, 쏘리, 쏘리. 십 개월 연속 구독.
쏘리.
캡처했어, 뭐야.
근데 우리 표정 진짜 별로였어.
근데 여러 개 말할 테니까 거기서 언니가 골라요.
샤 오뎅님이 별풍선 천오십팔 개를 선물했습니다. 맛나게 먹어라.
일단은 잠깐만. 이렇게만 일단 씻 삶은 계란 또 언제 넣었어? 식사기 하나만 넣었어요?
응.
나도 먹어야 돼요.
둘만 먹으면 되지.
아, 싫어, 싫어.
알았어, 두 개 해, 그러면.
두 개, 두 개.
아, 어제 왜 싸웠냐면 진짜 어이없는 이유로.
저 진짜 어이없는 거. 요즘 여러분들 그거 유행하잖아요. 왜 그래, 할 수 있어. 제가 어제 찍으려고 하는데 어제 건혜도 같이 잤거든요. 근데 건혜가 이제 같이 찍자고 해서 와가지고 같이 찍고 있는데 갑자기 미래 언니가 같이 찍자고 해서 왔어요.
어.
근데 이렇게 셋이 올 거면 뭔가 박자가 안 맞을 것 같아서 일반 카메라를 찍고서 편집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일반 카메라로 했는데 언니가 아, 일반 카메라로 찍었어. 아, 일반 카메라 싫어 이래가지고.
아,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얘네가 그 느리게 이 배속을 해가지고 내 줄줄이 다 앉아있어 이 소리를 듣고 내가 어 저렇게 하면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러고 갔는데 갑자기 일반 카메라 하는 거여서 일반 카메라 싫어, 나 자아반도 안 난단 말이야 이래.
아니 일반 카메라로 찍고 나서 그냥 편집하면 된다니까요. 이랬더니 내가 둘이 찍을게요.
그럼 너네 둘이 찍어 이랬어요. 그래서 누워있는데 한 번 나를 이렇게 쳐다보더니 왜 둘이 찍어?
아니 우리도 찍지 말자.
이렇게 그랬더니
아니 언니 생각을 왜 그렇게 했는데 신경이 안 쓰여요?
아, 난 그냥 자아반전이 싫어서 너네 둘이 찍어도 상관없어서 그런 거야.
근데 나는 근데 일반 카메라가 찍고서 일단은 그러면 편집하면 된다고 얘기했잖아요.
그러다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약간 그 기류가 있잖아 서로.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너는 자아반전 안 해도 이쁘잖아.
음, 나는 언니 똑같다고 생각해요.
아니야, 난 진짜 난 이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는데 넌 진짜
아니 언니 저도 스트레스 받는다니까요.
미안해. 내가 좀 자격지심 때문에 그런 거 같았어 진짜. 근데 넌 진짜 늘 어디서 찍어도 이쁘단 말이야.
원래 진짜 겁나 싸웠거든요. 이거보다 더 크게 싸웠어요. 하다가 언니가 근데 미안해, 너 어떻게 찍어도 이쁘잖아. 그래서 나도 미안해요.
별풍선 오백칠십 개를 선물했습니다. 맛평가 좀.
일단은 뭔가 자극적인 맛이 아니에요. 약간 매콤. 매콤한 거 못 먹는 사람들도 딱 먹기 좋아요. 조금의 매콤, 그리고 약간의 새콤, 그리고 달콤도 조금 들어있는데 다 적당. 적당합니다. 모든 과한 맛이 아니에요. 아주 환상의 조화를 가진 떡볶이입니다.
정말 맛있어요.
맛있어.
맛있어요.
아주 좋아요. 여기는 진짜 쫄볶이 먹는 거 추천.
진짜 맛있네요.
내 나이 사십사 세님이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를 선물했습니다. 미래야 아저씨가 사랑해. 돼지 새끼야 그만 처먹엉.
아, 돼지, 돼지 새끼
아, 언니, 아, 참. 아, 언니 돼지 아니에요. 돼지 아니라고, 언니.
샤 오뎅님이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를 선물했습니다.
배불러, 어떻게 해야 돼? 밥 먹어야겠다.
배부르니까 반을 먹는 기적의 논리.
<laughs>
와, 여기 노브랜드 있네?
나 여기서 그래서 장 몇 번 봤었어요.
아, 여기 가보고 싶어, 근데.
진짜? 나 가봐, 자기야.
어, 야, 잉어빵, 잉어빵.
아, 돼지야, 그만 먹어.
아니, 근데 잉어빵 우리 동네 파는 데 없단 말이야.
<laughs> 아, 그래서 어떡하라고.
아, 진짜 짜증나, 헤어져.
아!
너 이거 들어, 너 이거 다 가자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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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!
너 나랑 잉어빵도 못 먹어줄 거면은 우리 그냥 헤어져.
이따가 먹으면 안 돼. 조금만 소화시켜.
이따 갔는데 없으면 너 죽어. 너 진짜, 너 이따 없기만 해봐. 너 진짜 네가 만들어서라도 줘야 돼. 알았어?
알았어!
<laughs> 아, 이거 잉어킹 리액션인데.
그게 뭔데요?